정두언 씨가 사실은 경천 동지를 너무 파리하고 계시는데 서울신문과 인터뷰를 한 게 단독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또 뭔가 경천 동지 할 일을 뭔가 깠나 하고 봤는데 뭔가 이상해서 다시 읽어보려고 밤에 클릭을 했어요. 새벽에. 삭제가 됐더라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미 그 기사를 보고 이제 서울신문에 의하면이라고 또 다른 기사들을 또 봤는데 아침에 보니까 그걸 또 요약해가지고 다시 냈어요. 서울신문에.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버님. 뭔가 이야기가 생각날 듯 말 듯 해서 끄트머리까지 막 잡히는데 그 생각이 안 나서 막 미치겠는 거.
음.
그거랑 좀 비슷하게 정두언의 인터뷰를 보고 있으면은 맥이 조금 개념이 잡혀져 가다가 거기서 흐지부지 흐지부지 되니까 딱 그 기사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왜 나왔어?
음.
하면 욕이 튀어나와요.
근데 정두언은 뭔가 이야기를 지금 가지고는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음.
그러니까 이제 상당한 팩트를 가지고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어느 타임에 어, 자기한테 유리한 어느 시점에 이걸 터뜨릴 건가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분명히 있어요, 팩트가. 그런 점에서 저는 정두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 결국 김윤옥이다.
예.
김윤옥이다라는 것까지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몇 줄만 볼까요?
김윤옥 여사가 엄청난 실수를 했다. 정신 나간 일을 한 것이다.
아, 벌써 여기까지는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잔뜩 기대가 돼요. 근데 그 다음
당락이 바뀔 수 있을 정도인데 그 일을 막느라고 내가 무슨 짓까지 했냐면 집권하면 모든 편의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는 각서도 써줬다.
여기서 김윤옥 여사가 뭔가를 사고를 되게 쳐가지고 요거를 대신해서 정두언이 무마를 해줬는데 그 상대방한테 집권하면 모든 편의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각서도 써줬다는 거예요. 그 다음.
거기서 요구하는 돈도 다 주면서 사재를 털어가면서 많이 줬다. 그런데 그 친구들이 이명박 정부 출범 후에 찾아왔더라. 그래서 내가 권력하고 멀어져 있었는데 살아있는 권력에 가서 얘기하라 라고 했다.
그 다음이요.
자기네가 기획일을 한다고 하더라. 인쇄 이런 건데 당시 신재민 전 문화체육관광부 일 차관에게 도와주라고 했더니 그냥 대충 해서 보낸 모양이더라. 그래서인지 그 이후에도 자꾸 괴롭히기에 청와대 가족 담당하는 민정수석실 경찰 출신 김모 행정관에게 연결해줬다. 그 후에 보상을 받았는지는 모르겠다.
아, 이거 보면은 약간 감이 잡히잖아요. 전체적인 큰 얼개는 김윤옥 여사가 뭔가가 엄청난 큰 잘못을 해서 정두언이 그걸 마크해서 이제 막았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사재까지 들어가면서. 그런데 집권한 이후에 다시 연락이 온 거야. 그 라인이 정두언이다 보니까. 근데 정두언은 이미 권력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서 청와대에 연결을 시켜줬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신재민 전 문화체육관광부 일 차관에게 도와주라고 했더니 대충 해서 보내가지고 상대방이 좀 빡쳐 있는 거야. 이게 뭘까 이게 도대체.
이거 인쇄, 기획 이런 쪽이잖아요.
음.
불법 선거? 뭐죠? 이것이?
근데 계속해서 힌트를 주는 게 인쇄, 신재민 그리고 경찰 출신 김모 행정관까지 나왔으면 사실 기자들이 다 취재를 할 수 있는 힌트를 다 준 거예요.
예. 음.
그 다음도 있어요. 대선 과정에서 경치원 동결 일들이 세 번 벌어졌는데 그 후유증이 대통령 당선 후까지 갔고 그걸 처리하는 과정에 돈이 필요했다 이런 거고요.
근데 이 돈이 본인의 사재도 털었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음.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엠비가 정두언한테 뭔가 오다를 줬는데 잘 해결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사죄라는 말이 거액이라는 표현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내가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오다에 대해서 잘 해결을 하는 의미에서는 몇백, 뭐 많게는 몇천 정도는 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런 것 같아. 이 전체 지금 쭉 읽어본 그 발언한 맥락을 보면 주체가 누구냐면 김윤옥이에요. 김윤옥이 어떤 엄청난 일을 벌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김윤옥이라면 당시에 이제 후보 부인인데, 그러니까 정식 라인의 결재를 받지 않고 사이드 라인인 배우자, 그러니까 후보자의 부인 라인 쪽에서 뭔가를 기획해서 사건을 터뜨려 버린 거예요. 어떤 예를 들면 이쪽이 이제 인쇄, 기획, 문화관광 쪽이면 대규모 무슨 뭐 찌라시, 불법 찌라시를 대규모로 돌려버렸다거나 홍보물을 뭐 전국에 그냥 비합법적으로 돌렸다거나 이것을 김윤옥 라인 측에서 했다는 거죠, 지금.
아, 그렇죠. 음. 음.
다른 선거 캠프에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김윤옥 여사가 엄청난 실수를 했다. 정신 나간 일을 했다.
음.
이걸 막기 위해서 이제 대문화체육부 신재민 차관한테 야, 거기 회사 좀 도와줘라 그랬는데 나 몰라라 해버리니까 또 문제 제기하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경찰 쪽하고 연결해서 따둑거려줘라 그런데 이제 자기가 결국 그걸, 그런 과정을 다 했다.
음. 그 보상을 받았는지 모르겠다 하니까 뭐 또 나는 번개탄이 생각날까요?
어, 어, 자살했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일 처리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뭔가 의혹이 생겨요.
어떻든 그래서 이게 분명하게 김윤옥 쪽 라인에서 뭔가 일을 저질렀다.
어. 당락이 바뀔 수 있을 정도라는 말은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뭐 불법 찌라시 이런 정도는 아닐 것 같고 그보다 훨씬 더 엄중한 어떤 사안을 드러났다면 이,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 어떤 기업이나 어떤 단체로부터 어마어마한 돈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거를 소규모 매체들이 있잖아요. 언론 매체, 정말 작은 매체에서 터뜨리려고 했는데 그거를 무마하는 과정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김윤옥의 엄청난 거액에 대한 수뢰 이런 게 아니겠느냐. 뇌물 받은 거 이런 거라고 보거든요. 그걸 터뜨리려고 하니까 입막음하고 이 사람들을 잠재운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보는데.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런 언론사 일을 아예 접고 비슷한 종류의 기획 인쇄 이런 걸 하는 걸로 가지 않았을까라고 추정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어.
어떻든, 예, 좋습니다.
음.
아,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엠비는 정두언이 자기한테 온 사람들을 소개를 해줬다는 사람이 차관이나 행정관이나 이 급이 너무 낮은 거예요.
음.
왜 그랬을까? 왜냐면 엠비 사무실에 모이는 사람들 금만 봐도 김효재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안 하고 왜 이 사람을 썼을까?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이 사람들이 계속 정두언을 귀찮게 하니까 그리고 엠비도 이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고 그런데 자기는 자기 각서도 자기가 써주고 돈도 자기가 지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엠비는 계속해서 발을 끊고 이거 네가 책임져야 될 일 아니냐 자꾸 이렇게 하니까 정두언이 이런 식으로 터트리는 게 아닌가.
음. 뭐 그런 서운한 감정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상득 관련한 부분에서 권력에서 떨어져 나온 거거든요. 정두언은.
음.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네가 나를 그렇게 버릴 수 있어 하는 그 묵은 감정 같은 게 튀쳐나온 거라고 봐요.
네.
어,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당락이 바뀔 수 있을 정도라 그러면 엄청난 돈을 수수한 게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네.
음.
그렇죠. 돈 수수이거나 돈을 수수된 돈을 뿌리거나 둘 중에 하나일 수 있겠죠.
음, 네. 이명박 씨의 여러 가지 비리가 터져나오고 있는 가운데 공천 헌금까지 지금 기업들로부터 받는 뇌물, 국정원 뇌물 다 뇌물이고 사실은 공천 헌금도 같은 맥락에서 보면 뇌물인 거고요. 이제 용도에 대한 네이밍이죠. 공천 헌금이라는 게 공천 해달라고 뇌물 준 거거든요.
네.
김소남 전 의원 뇌물을 주고 공천을 받았다 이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게 하나는 공천은 당이 하는데 음. 결국 엠비가 대통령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당은 완전히 허수아비였던 거죠. 음. 만약 지금 이번 육일삼 지방선거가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절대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추미애 당대표가 있는데 막 공천을 청와대에 다 했다. 이거 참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때는 분명히 엠비가 당선이 될 때 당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이천팔 년 때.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이천팔 년에 집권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 과정에서 바로 총선이 한 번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음, 음,
사월 총선이 있었는데 그때 공천을 하면서 돈을 받았다는 거니까 우선은 돈 받은 게 하나가 문제인데 또 하나 문제는 당의 공천까지 개입을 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네.
그 당시에 이 사람이 비례대표 칠 번을 받았는데요.
네.
이게 원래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비례대표 몫에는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무슨 이유로 뭐 여성 과학자, 무슨 장애인, 무슨 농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몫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분이 원래 호남 몫이었다고 그러는데 호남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어가지고 당 내부에서는 고대 몫이다, 고대 출신이라고 뭐 이렇게 알려졌답니다.
최근에 이제 누구라고 말하면 명예훼손 되니까 조심해야 되는데요. 최근에 국회에서 논란이 됐던 모 의원이 있습니다. 음. 자유한국당인데 그 의원이 당시에 이렇게 이런 공천헌금 주고 비례대표 받았다라고 생-, 하는 사람들을 막 하고 다녔어요. 이야기를.
음.
이제 지금 의혹이 되어 있는 이, 이분에 대해서도 이 당시에 그 의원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녔죠. 요즘 뭐 논란이 되고 있는 모 씨인데 그런 걸 보면 피장파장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
네.
네.
공공연히 암암리에 비례대표 한번 공천 받으려면 뭐 몇 억이 필요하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돌잖아요.
네.
여의도 같은 데 가면은.
그렇죠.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시스템을 아주 투명하게 하려고 해서 그런 게 개입될 여지가 좀 사실상 없는 경우에 가깝지만 저쪽은 그 당시만 해도 그런 식으로 이명박은 당 총재라든지 공천 라인에 있는 사람도 아닌데 이제 당선자이면서 이제 현역 대통령이다 보니까 당 공천 심사위원회 같은데 그런 압력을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국회 비례대표가 오십육 명 정도 될 건데 지금 이대로 비례대표는 없어져야 됩니다. 사실상. 이거 완전히 여야든 떠나서 이건 이제 우리는 뭐 돈 받고 공천하고 이런 건 없으니까 엠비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례대표가 지도부의 어떤 자기 사람 심기나 이런 거에 횡행해 있어요. 그래서 비례대표를 줄이고 이것을 오히려 지역구에 배정하고, 음. 원래 비례대표를 둔 이유 취지는 그 전문가들을 영입하자고 하는 건데 이 전문가들을 비례대표 의원으로 줘놓은 순간 바로 지역구 찾아서 또 가요.
그렇죠. 어.
음. 다음 선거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 비례대표의 취지가 퇴색돼 버려서 저는 국회에 있을 때 이 비례대표를 근본적으로 뭐 좀 바꾸든지 아니면 비례대표 자체를 없애서 그 지역구를 늘리는 쪽으로 가는 게 어쩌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이명박 수사의 흐름이 사실은 판도라의 상자가 하나 열린 게 이명박의 영포 빌딩에서 가져온 자료라고 보거든요.
예.
그 자료들에서 지금 검찰이 하나씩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의원님이 싫어하시는 방법이긴 한데 언론에 하나씩 흘려가는 방식으로 검찰이 여론 재판까지 같이 하면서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영포 빌딩에서 압수한 여러 자료들에서 이런 것들이 다 나오나 봐요.
예, 예. 음.
관련 자료들이. 그러면서 검찰의 수사력이 정말 대단해서라기보다는 보물상자 하나를 그냥 건져 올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계속 이명박의 비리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음, 그 영법 빌딩 있잖아요.
네.
이명박이 영원히 포기할 수 없는 빌딩이다. 이건 제가 작명을 했는데 이 영포 빌딩이 사실은 보물창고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 안 드렸습니까?
음.
이곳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음.
이 시초가 이천칠 년이 시작됐고 당시에 이천칠 년 이후에 대선되면서 이것이 청계재단으로 넘어간 뒤에도 여전히 비리의 보물창고, 비리를 증명하는 보물창고가 돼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음.
여기에 지금 별별 자료들이 여기서 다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핵심 코어를 그냥 뺏긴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지 압수한 그 문건에 대해서 대통령 기록관으로 이관을 해야지 왜 검찰 니들이 갖고 있냐 하고 이명박이 소송을 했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것도 참.
그 자체가 범죄잖아요.
예.
그걸로 노무현 대통령과 그 과정들이 생각하면은 정말 뻔뻔한 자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데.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런 식으로 나오는 보도들 중에 보면 이명박 측이 당선 전에도 다스 소송비 대납을 요구해서 <laughs> 그 전에 중국까지 합치면 지금 현재 다스 삼성이 내준 돈만 육십억, 그리고 최근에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백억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뇌물 액수로 이렇게 받은 것들을 보면 근데 사실은 드러나고 있는 것만이죠. 이명박의 스케일을 보면은 푼돈이잖아요.
이명박 언제 조사받습니까?
그걸 지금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 다시 한번 이상은 회장이 검찰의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다가 나왔어요.
네.
근데 모 언론은 이상은 회장이 다스에 이명박 지분이 일부 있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더라고요. 그 실시간으로.
음.
기, 기자가
지금 그러면 조사할 사람은 사실상 다 한 거죠.
다 한 거죠. 예.
김윤옥 빼고요.
음, 김윤옥은 뭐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이상은 회장은 근데 조사 받는 중간에는 그런 보도가 나왔지만 조사 받고 나와서는 또 말이 바뀌었어요.
어, 예, 그렇죠.
이명박과 연관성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략을 바꿨다는 얘기가 사실 나왔거든요. 이명박의 지분이 있긴 있으나 일부 있다 이렇게 전략을 바꾼 게 아니냐 했는데 이상은은 검찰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몰라도 밖에 나와서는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는 상관이 없어라고 다시 못을 박더라고요.
사실은 다스와 관련해서 이상은처럼 답변한 사람은 이상은 혼자죠. 사실상 대부분은 이명박 거다 사실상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이상은만 조사하고 나면서 다스는 이명박 것이 아니다.
네.
이렇게 이제 소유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상은 회장은 그러면 좋은 방법을 찾아낸 게 아닐까요? 뭐냐, 뭐냐면은 그냥 지분이라고 하는 건 내가 내 이름으로 돼 있으면 내 건 거잖아요.
자기, 예. 음, 음.
자기는 그걸 취하면서 동령이한테 주고 그리 그리 예.
근데 그건 이동영은 자기 건데 그러면 왜 사실상 엠비 거라 그러죠?
그러니까 전략이 전략이 갑자기 생각해 보니까 명의가 내 거면 내 건 거잖아요.
어. 음.
그러면 이상은은 내 거라고 우기고 그리고 덤으로 따라오는 게 이명박의 죄를 사해줄 수도 있고 그게 전략이 바뀐 게 아닐까.
음. 음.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상은 게 되는 거야.
아마 저것은 소유 지분 관계를 증명하는 다른 서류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그것이 영포 빌딩에 왜 놔두지 않았을까 저는 의구심이 들어요. 그 서류, 사실상 엠비 거라고 증명하는 그 서류가 어디에 있을 겁니다, 지금. 그래야지 민사에서 이길 거니까 그 서류를 영포 빌딩에 두지 않고 그건 어디에 뒀을까? 이게 저는 궁금해요.
전 다 읽었다고 보는데 검찰에 불려가는 순간에 뭔가 하나씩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두언도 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경천 동지할 세 가지 이야기를 하니까 음. 검찰이 연락이 왔대요. 음. 뭐냐고 물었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내부 고발자라고 불리우는 다스에서 일했던 사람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신문 기사나 이런 보도들, 또 영포 빌딩에 나온 자료들을 보면 웬만큼 다 흐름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더라도 그 증명서는 엠비와 이상은, 엠비와 김재정과 썼을 거란 말입니다.
음.
다스 소유권 문제는. 그 증명 서류는 유일하게 엠비 스스로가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음. 다른 건 다 뭐 누가 가지고 있더라 상관없지만은 그것만큼은 본인이 직접 어디엔가 소유하고 있을 거다.
본인 집 아무것도 안 보이던 벽이 쫙 열리면서 커다란 금고 하나가 나오는데 그 금고 안에 들어있을 가능성.
집, 음, 거기를 가보셨어요?
뭐 보통 그렇지 않아요?
영화, 영화?
혹시 의원님은 이제 의원님은 우리 그, 어, 그
<laughs> 음, 우리는 마늘밭 정도는 돼도 뭐 어디 벽은 없음 마늘밭.
아, 실제로 그럴 것 같은 게 이명박이 집 보면은 뭐 담장부터가 궁궐이지 않습니까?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비밀 금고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사실은.
예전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 초기 막 촛불 초기에 최순실 사건 났을 때 최순실이 그 안방 어디 금고를 열고 돈을 줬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아무튼 엠비가 직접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게 유일한 마지막 증거죠.
그렇죠. 예, 예, 예. 흔히 말하는 집문서, 땅문서, 각서 이런 것들은 다 본인 집 금고 안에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말한 자료라는 게요.
음. 음.
지금 마차님도 보시겠지만 우리 방송 끝내고 남은 그 종이들 있잖아요. 이것만 해도 좀 쌓이면은 덩어리채가 돼서 버리기도 힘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자료들은 막 수십 박스 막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집에 두기는 좀 힘들죠.
오늘 방송 듣고 엠비 금고 옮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서류 옮기는데? <laughs> 집 앞에 지켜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예전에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다스 공장에 마당을 팠다.
네, 예, 그랬죠.
포크레인이 와서 마당을 파고 거기다가 이렇게 숨기는 묶-, 묶는 방식으로.
그렇죠. 뭉, 뭉, 뭉겼다. 예, 예.
어쨌든 간에 이명박 씨의 소환이 정상적으로 하면 삼월 오일쯤부터 가능하지 않겠냐 했는데 지금 언론들의 대부분의 반응은 일부 좀 늦춰질 것 같다.
음.
그러니까 패럴림픽 중간에 출두하는 게 아니냐.
음.
이런 식의 예상이 지배적이더라고요.
패럴림픽이 언제 끝나죠? 음, 십팔 일 날 끝납니까?
십팔 일 날 끝납니다.
그러네요. 끝나기 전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있네요.
그러니까 패럴림픽까지 뭐 어떤 눈치를 봐라 이렇게 말하는 건 좀 무리가 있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완결된 김에 더 완결하자. 그러니까 아마 그 서류들을 검토해서 확인하고 그러는 작업들이 거쳐서 아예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네.
이명박을 검찰 출석시켜 놓고 즉석에서 그냥 구속영장 청구하는 거예요. 귀가 안 시키고.
<laughs> 이제 그럴 때는 엄청난 그 바로 증거가 다 완벽할 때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음.
구속영장을 바로 청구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귀가 안 시킬 수 있어요.
아니, 영장을 바로 청구하면 그럴 수가 있죠.
음, 음, 음.
예. 영장 실질심사에 들어가면 귀가 안 할 수도 있죠.
음.
도주의 우려.
도주의 우려, 증거인멸의 우려 이런 걸 떠나서 음. 범죄의 엄중성도 있어요. 도주나 증거인멸을 안 할 상황이라고 해도 엄중성 같은 것도 있다고.
음. 엠비가 어디로 도주하죠? 도주하면?
어...
일본?
예전에 나왔던 음모론인데 이명박은 다스의 소속이나 이런 거를 음.
어.
사실은 싱가포르 쪽으로 막 이렇게 이전하고 그러면서 임기가 끝나고 나서 이, 삼 년 안에 외국으로 나갈 것이다라고 하는 관측이 있었어요.
음. 근데 싱가포르는 너무 적어서 그냥 잡혀버려요.
음.
잡혀서 너무 저기 뭐 어디 러시아 어디 저쪽 시베리아 쪽으로 가든지.
근데 돈 벌어서 그런 데 가서 <laughs> 짱 박혀서 사는 건 또 웃기잖아요.
아 근데 이제
그러려고 산 게 아닌데.
재미없죠?
지금 이제 검찰의 부담이라고 생각하면 박근혜와 이명박 모두 다가 죄가 너무 엄중하고 명백하기 때문에 결국은 정치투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부담이라고 한다면 뭐냐면은 전 대통령과 전전 대통령을 모두 구속해야 된다는 일부의 반발이 있단 말이죠. 이번에 여론조사 보니까 특히 티케이 지역에서는 지지율이 움직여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음.
문재인 대통령이 박근혜를 구형한 것도 아닌데 박근혜 구형이 조금 높게 나오면 지지율이 살짝 정체되거나 빠지거나 그러니까 그런 정도 부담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어차피 우리나라 검찰 또는 국민들이 넘어야 될 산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옛날 같으면 어떻게 두 명의 대통령을 구속시키냐라고 이게 정치 보복이다 이런 말도 나올 법도 하는데, 물론 일부 뭐 그쪽에서 나오는데 지금은 너무 죄가 명백하니까 그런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여론조사 한 것 보니까 이명박 조사 구속에 대해서 높게 나오죠. 어, 찬성하는 것이.
뭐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예, 그런 걸 보면 조금 전에 제가 여의도에서 구두를 좀 이렇게 제 잘 다니는 그 여의도 앞에 구두방 아저씨가 있어요. 모처럼 점심 먹고 이렇게 시간 있길래 삼천 원 주고 구두를 닦았는데 그 아저씨가 뭐라고 하냐면 날라리 들어가 앉아 있으면 좋겠다 그러대요.
음. 어, 날라리.
그래 저는 그 처음에는 뭘 날라리 그랬더니 박근혜와 이명박 날라리 들어가 있으면 날라리.
<laughs> 그거 사투리고요. 그분도 전라도 분이시네. 나란히가 맞습니다.
아니 그분이 전라도 아니까 그 자리에서만 이 이십팔 년을 구두 닦기로 해요.
아,
와.
그 렉싱턴 후문 거기 있잖아요.
나, 날라리. 예, 예. 날라리 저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사투리입니다.
날라리.
어.
네.
자, 알겠습니다. 이명박 씨는 이제 제발 의원님이 다음 주에 방송을 오실 때 구속된 상태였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보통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이명박이라고 하는 대통령의 가면을 썼던 범죄자가 아직도 활보하는 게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이명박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좀 정리할 건 해주고 그랬었어야 되죠. 너무 사대강부터 자원외교부터 뭐 방산비리 너무 많았는데 아무것도 손도 안 대고 그냥 지난 오 년 동안, 아니 사 년 동안 엠비에 대해서는 완전히 자유의 몸이었죠. 자유의 몸.
증거인멸의 시간이었죠.
증거인멸의 시간. 아, 그거 멋지네요.
예, 예.
자유의 시간이 아니라.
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정도 됩니다. 아, 예.
아, 참.
알겠습니다.